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One Day 히브리어 본문은 룻기 1장 22절입니다. 네, 1장의 마지막 절입니다. 위에 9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ותשוב נעמי ורות המואביה כלתך עמך השבה משדה מואב입니다. 자, 첫 단어는요. 룻기 이제 후반부에서 저희가 자주 보았던 שוב 동사에서 온 קל, ויטול 3인칭 여성 단수입니다. 바브 미알루 연속법이고요. 그녀가 돌아왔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바브 미알루 연속법, 그러니까 ויטול 이 형태는요, 이야기가 연속되고 있다는 걸 보여준다는 특징을 앞서 반복해서 많이 설명해 드렸습니다. 하지만 이 ויטול이 또 사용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용례가 있는데요. 바로 그건 결론이나 이제 요약할 수 있는 그런 문장으로도 활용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녀가 돌아왔다라고 번역할 수도 있겠지만 그리하여 그녀가 돌아왔다라고 말하는 어떤 이야기의 마무리, 정리, 결론의 의미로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룻기 1장 22절은 아마 1장의 총 내용을 정리해주는 절로 등장하는 것으로 저희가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3인칭 남성, 아니, 여성 단수, 지금 이 동사가 쓰였는데요. 나오미에게 초점을 좀 맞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뒤에 분명히 나오미가 나오고요. 또 베루트와 함께 룻이 또 분명히 돌아온 여인으로 나오고 있는데, 두 명의 여인이 돌아왔다면 이 동사는 복수형으로 쓰여야 하지만 지금 단수형으로 쓰였습니다. 앞서 비슷한 문장이 있었는데요. 그때도 이제 나오미가 돌아왔다는 그 나오미의 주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일부러 여성 단수로 표현했다는 걸 설명드렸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나오미가 돌아왔다는 그 나오미를 강조하기 위해 일부러 3인칭 여성 단수형을 사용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룻도 분명히 함께 돌아왔습니다. 룻에 대해서 이제 설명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관사와 그리고 여성 어미가 붙으면서 그 모압 여인 룻이었다는 설명이 있고요. 그리고 그녀의 며느리였다는 설명이 추가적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녀와 함께 온 그녀의 며느리 그 모압 여인 룻이 있었다고 하는 것을 지금 굉장히 길게 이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나머지 세 단어가 또 이 룻에 대한 설명인 것 같은데요. 물론 저희가 이걸 나오미로 볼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오미로 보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룻을 조금 더 설명하는 것 같은데, 자, 일단 관사와 그리고 שוב 동사에서 온 קל 분사, 여성 단수가 쓰였습니다. 돌아온 그녀라고 이제 번역할 수 있는 말인데요. 자, 이게 형태상 사실 관사를 제외하면 칼, 카탈, 그러니까 완료형의 3인칭 여성 단수와 같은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칼, 카탈의 3인칭 여성 단수 똑같은 형태인데, 자, 근데 지금 관사가 붙음으로 인해서 이제 이것이 분사라는 것을 저희가 조금 더 명확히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들판으로부터, 예, 전치사가 함께 쓰였고요. 마지막 모압, 모압의 들판으로부터, 지금 이 들판에는 연계형 독립형의 어미가 붙어 있기 때문에 모압의 들판으로부터 돌아온 그녀가 있다는 것을 설명해 줍니다. 물론 이제 학자들 사이에서는 만약에 이 돌아온 사람이 룻이라면 그는 베들레헴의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이제 돌아왔다는 말이 맞을까? 이런 그 의문점을 제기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렇게 분사형의 형태는 저 멀리 떨어져 있는 형태보다 그것을 수식하기보다 바로 가까이 있는 것을 더 이제 설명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제 나오미에게 초점을 맞췄던 룻의 이야기에서 이제 근데 이제 룻에게 좀 그 초점을 맞추고 그 다음에 더 설명을 이어가기 위한 방법 때문에 일부러 이제 거의 나오미와 비슷한 상태로 설명하기 위해 이 룻도 돌아온 여인이다 라고 설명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어쨌든 정확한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이 문장의 이 상황에서는 돌아온 그녀가 이제 룻으로 보는 것이 훨씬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절 읽어보겠습니다. והמה באו בית לחם בתחילת קציר שעורים입니다. 자, 첫 단어는요. והמה, 그리고 그들입니다. 이게 남성 복수형인데요. 저희가 이 룻기에서 굉장히 많이 보고 있는 거지만 이 남성형이 복수형을 이제 의미할 수 있다는 거 저희가 좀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오미에게 초점을 맞췄던 22절 이제 이 초반부에서 이제는 이제 복수형으로 계속 등장하고 점점 룻기는 이제 룻에게 초점을 맞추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들은요, 들어갔습니다. 예, 이야기가 잠깐 끝났죠. 예, 왜냐하면 조금 더 과거 이야기를 보여주기 위해 ויקטול이 아니라 이제 קטל 완료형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들어갔는데요. 어디로 들어갔냐면 베들레헴으로, 베이트레헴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근데 저희가 이 알다시피 또 제가 설명을 드렸다시피 이 베이트레헴, 베트레헴으로 저희가 이해해서 고유명사로 한 지명으로 이해하는 것도 너무 좋겠습니다만 이 이름의 뜻 자체가 빵의 집이라는 어떤 음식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 연상도 가능하다는 걸 기억한다면 룻기에서 이 베들레헴이 작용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저희가 조금 더 폭넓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요. 전치사 ve와 그 다음에 תחילה 시작할 때에 들어갔네요. 베들레헴에. 자, 뭐가 시작할 때냐? 수확이죠. 예, קציר, 수확할 때 들어갔습니다. 수확을 시작할 때인데, 이걸 추수로 이제 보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 이제 추수라는 단어 자체에 이제 추가 가을추라는 이 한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지금 여기에서 말하는 이 수확, 이제 맨 마지막 단어가 이제 보리를 의미하기 때문에 보리 수확은 이스라엘에서 보통 4, 5월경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가을로 보기에는 약간 어렵기 때문에 오히려 수확이나 아니면 거두기 시작할 때 이런 의미로 보는 것이 조금 더 문장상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리를 수확할 때, 이제 보리를 거두기 시작할 때 베들레헴에 들어갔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절은 뭔가 앞서 나온 이야기를 반복하는 것 같기도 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22절은 맨 처음 동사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ויקטול의 형태가 결론이나 요약할 수 있다는 그런 특징을 생각해 볼 때 22절은 이제 1장의 내용들을 결론 맺어주고 그리고 요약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단어들 한번 모아서 저희가 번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역 개정은요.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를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자, 저는요, 맨 처음에 이 ויקטול이 결론이나 요약을 할 수 있는 특징을 갖기 때문에 저는 그리하여라는 문장을 좀 넣어주는 것이, 이 단어를 넣는 것이 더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하여 나오미는 돌아왔다. 그리고 그녀와 함께 그녀의 며느리인 그 모압 여인 룻, 모압의 들판으로부터 돌아온 그녀. 그리고 그들은 보리 수확을 시작할 때 베들레헴에 들어갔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수확이나 저는 거두기 시작할 때 이런 의미가 추수보다는 조금 더 이 이스라엘의 어떤 상황에 맞춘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One Day 히브리어 룻기 1장 22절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